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큰 휴식을 얻게 되고 위안을 찾게 되는 그런 좋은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말씀의 제목은 너는 내 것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이사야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이 기다림이라는 단어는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아픈 추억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때에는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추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 기다림, 유대인들에게는 어떠했을까요? 이 단어는 그들에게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들은 정말 긴 시간 동안 기다리고 또 기다려왔습니다. 이 기다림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애간장이 타도록 만드는 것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다림의 경험을 해보셨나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부터 사람에게 주신 특별한 권한과 원칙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킬 수 있는 특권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결코 쉽게 쉽게 세상 밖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무려 열 달 동안이나 엄마의 배 속에서 온갖 양분을 잘 먹어가며 무럭무럭 자라게 되는데, 그저 먹는 것만 잘 먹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를 품은 엄마가 가장 아름다운 언어로 말을 걸기도 하고 또 듣는지 안 듣는지 알 수는 없지만 잘 듣고 있으리라 생각하며 좋은 음악을 들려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엄마가 손가락을 자주 움직이는 것이 태교에 좋다며 어릴 때나 했던 종이 접기를 하면서 아이의 건강한 미래를 꿈꿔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무척이나 무더운 여름이 되면 그 뜨거운 체온을 가진 이 아이를 뱃속에 꼭 끌어안은 채 이십사 시간 더위를 주체하지 못하며 땀을 뻘뻘 흘리기도 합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드디어 열 달이 지나 아기가 세상 밖으로 나올 때 언제 그랬냐는 듯 그동안에 엄마가 겪었던 모든 고통들이 사라지고 맙니다. 힘들게 힘들게 아이를 낳아도 역시 아이의 얼굴을 보는 순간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모든 시간들이 금방 잊혀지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엄마들은 둘째를 가질 때에도 셋째를 가질 때에도 열 달 뒤에 건강한 아기의 모습을 기다리며 행복에 빠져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상황도 마치 어려운 가운데 아기를 갖게 된 이 엄마의 모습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노래를 힘차게 부르며 믿음의 선조들이 보았던 예언을 살피며 그리고 함께 모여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온 가족이 함께 가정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메시아를 기다리며 인고의 세월을 그렇게 참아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예수께서 오셨을 때 사천 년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그분이 오셨을 때 정작 아무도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는 이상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분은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처럼 앙상하게만 보였습니다. 고운 모양도 풍채도 그분에게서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전혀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선택된 백성으로 지정하셨습니다. 그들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은 보존자로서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표상과 예언이 주는 지식을 보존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불법이 만연한 이 죄악의 세상에서 구원의 샘으로서의 역할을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열방 가운데 살며 열방과 함께 있어야 할 책임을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 천사의 의무를 가지고 있던 것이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머물었던 땅에서도, 요셉이 고생했던 애굽 땅에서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모여 있었던 바벨론 궁성에서도 그분은 그들과 함께 계셔왔던 것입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중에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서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라. 그들의 역사를 보면 믿음의 훼손은 아주 이른 시기부터 시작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던 때로부터 바로 훼손이 시작되는 아픔을 그들이 겪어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들의 이 훼손의 역사는 계명을 떠나 이방인들의 풍습을 쫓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훼손의 사건들이 일어날 때마다 계속하여 보내시는 선지자들의 경고를 그들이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크고 작은 개혁이 있을 때마다 그 개혁보다 훨씬 더 큰 배도가 그들의 역사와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가지셨던 계획과는 상당히 동떨어진 역사를 그들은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보존자로서의 역할에 충실했었더라면 그들이 받게 되었을 상급은 참으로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 올바른 존귀와 높임을 드렸더라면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온전히 성취되었을 것입니다. 만국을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일이 완성되었을 것입니다. 드디어 모든 인류의 구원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만일 순종의 길을 걸었더라면 온 민족 위에 이스라엘의 칭찬과 명예와 존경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 민족의 이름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세계 만민이 그들을 공경과 부러움의 나라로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불충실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던 것이죠. 계속적인 역경과 굴욕이 그들의 나라와 가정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역경과 굴욕은 하나님의 목적 성취를 위한 최후의 방편이기도 하였습니다. 마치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힘들게 낳았던, 오매불망 사랑하는 마음으로 낳았던 그 아이에게 매를 드는 아버지의 아픈 심정으로 외부로부터 밀려오는 온갖 환난과 두려움을 막았던 그 보호의 울타리를 잠시 거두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하였던 울타리가 거두어지자 그들은 전쟁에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방 나라들 가운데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나라를 잃고 가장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드디어 그들은 그들을 그토록 사랑하셨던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나라를 잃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놓쳐버렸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는 버드나무 위에 수금을 걸어놓고 황폐된 성전을 생각하며 날마다 날마다 눈물을 흘렸던 것이죠. 그렇게 신앙과 사색의 시간이 길어지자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다운, 딸다운 아름다운 생각들이 그들의 가슴을 점차 점차 채워나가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성전을 향한 불같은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불길이 그들 마음속에서 진리의 빛을 활활 타오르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이 사는 그 지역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지역에 퍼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드디어 그들이 제사의식, 예배의 참 의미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긴 고통과 아픔만이 삶의 모든 곳에 스며들어 그저 눈물만이 가득해 보이던 그들의 삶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가장 아름다운 쉼의 시간, 안식의 시간으로 바꾸어 놓으셔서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이스라엘의 삶을 만들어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것을 해야만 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호흡입니다. 숨 쉬는 것이요. 보통 어른은 한 번 숨 쉴 때마다 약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숨을 들이쉬고 내쉰다고 합니다. 그 양이 중간 크기의 우유 한 팩 정도 되는 거지요. 어른이 큰 호흡을 하게 되면 이 오백 밀리리터에 더하여 천오백 밀리리터 정도를 더 들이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항상 남아있는 공기와 큰 숨을 들이마실 때의 모든 공기를 합하면 우리 폐 속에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공기의 양이 약 사천오백 밀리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숨을 쉬더라도 항상 우리의 폐 속에는 기본적으로 많은 양의 공기가 남아있게 됩니다. 그 양이 얼마나 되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공기의 총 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바뀌게 되는 공기의 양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거울 때 쉬는 숨도, 힘들거나 어려울 때에 쉬는 숨도 이 십 퍼센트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아주 작은 양의 숨결이 우리가 기뻐서 나오는 것인가 아니면 슬퍼서 나오는 것인가에 따라 느껴지는 무게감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숨은 어떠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쉬시는 그 숨의 무게감은 얼마나 클까요? 아마 우리는 전혀 감당할 수 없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크고 깊은 그러한 숨의 무게가 아닐까요? 깊은 바닷물 속에서 사냥꾼들과 처절한 사투를 벌이는 큰 고래가 물속을 내딛다 표면 위로 올라오며 큰 숨을 파 하며 고르는 것처럼 오늘 이 안식의 시간에 바로 이 시간을 위하여 그동안 하나님이 함께 우리와 호흡하셨음을 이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순간의 큰 숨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미리 지정하여 부르셨기에 우리와 평생 호흡을 함께 하신 하나님이 바로 옆에서 우리의 깊은 숨소리에 귀 기울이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칠십 년 동안의 바벨론 포수에는 몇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의미는 그들이 이 기간을 통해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서 치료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크고 화려해 보이는 그 어떤 신도 그저 가짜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들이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에도 정말 멋있어 보이는 가짜 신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큰 재물의 신, 아름다운 명예의 신, 무조건적인 승리와 성취의 신들이 우리 앞에 마치 살아있는 듯 유혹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망가뜨렸던 그 가짜 신들이 오늘날 더 크고 화려한 모습으로 우리 앞에 아직도 살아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이스라엘은 드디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우리 삶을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번영이 순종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들을 지켜준 것은 강력한 군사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크고 화려한 재물에 있지 않았습니다. 나이 많은 어른으로부터 가장 나이 어린 아이에 이르기까지 오직 주만 바라보며 순종할 때에 번영하였다는 사실을 그들이 뼈저리게 느끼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번영의 축복 가운데 있기를 바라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그분의 사랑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의 눈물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칠십 년 동안 그들이 겪었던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이 함께 거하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흘렸던 칠십 년 동안의 그 어떤 눈물도 하나님께서 흘리셨던 눈물의 무게를 결코 넘어서지 못했다는 사실을 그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 힘들어 눈물을 흘리고 계신가요? 지난 일주일 동안 삶의 무게가 우리를 너무나도 많이 압박하여 여러분, 눈물을 많이 흘리셨나요? 우리가 힘들어할 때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눈물로 우리를 위하여 슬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늘 찾아 헤매는 바로 그런 신앙의 의미 아닐까요? 그 하나님의 뜻은 바로 하나님의 선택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천 년 동안 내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직접 선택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선택받았다는 것은 아주 많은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결코 우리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선택하신 분께서 끝까지 책임을 져 주시겠다는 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선택받았기에 선택받은 이후로부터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체적 특징 가운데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코입니다. 지금 다시 보니 꽤 커 보이죠? 그래서인지 예, 저는 냄새에 민감합니다. 밖에 나가서 돌아다닐 때, 또한 어떤 집에 들어가게 될 때에 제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인데 예, 냄새부터 느끼게 됩니다. 정말 특이한 것은 각 집마다 고유의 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고유의 향이 마치 그 집안의 분위기를 있는 그대로 말해주는 것만 같아요. 나이가 들면서 어느 때부터인지 이제는 사람의 마음의 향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가 어떠한 고통으로 살아왔는지, 그가 그 고통을 어떻게 이겨내며 살아왔는지, 그가 가진 인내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가 가진 사랑은 어떤 것인지, 그의 삶으로부터 느껴지는 그만이 갖고 있는 고유의 향이 제 코에 와닿는 것만 같습니다.
무심코 지나다 읽었던 시 하나를 소개해 드립니다. 정호승님의 너를 사랑해서 미안하다라는 시입니다. 여러 개의 시가 그 안에 있는데 그 중에 열 번째, 풀잎에도 상처가 있다. 풀잎에도 상처가 있다. 꽃잎에도 상처가 있다. 너와 함께 걸었던 들길을 걸으면, 들길에 앉아 저녁노를 바라보면 상처 많은 풀잎들이 손을 흔든다. 상처 많은 꽃잎들이 가장 향기롭다. 네, 상처 많은 꽃잎들이 가장 향기롭다고 시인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와 함께 상처를 받으며 지내오신 우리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향기가 좋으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처를 보고 우시며 치료하시며 밤새도록 함께 지켜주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그 상처를 이겨내며 살아오신 성도님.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께 가장 향기가 좋은 그분의 백성입니다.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며, 그리고 우리가 받았던 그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모나리자 바이스라는 꽃을 아시나요? 이 꽃을 제가 우연히 길을 지나다 보게 되었습니다. 어, 장미도 예쁘고 튤립도 예쁜데 어, 이 모나리자 바이스를 보는 순간 제 마음에 탁 하고 꽂히는 뭔가가 있었어요. 제가 이 꽃을 사진을 찍은 다음에 집에 돌아와서 이 꽃의 꽃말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진실한 사랑, 바로 모나리자 바이스의 꽃말입니다. 이 꽃은 화창한 봄날 잠깐 폈다가 지는 꽃입니다. 그러나 해마다 피고 피고 또 피는 끈질긴 꽃이기도 합니다. 그 자태가 얼마나 아름답고 꽃잎이 부드러워 보이는지 마치 치맛자락이 하늘하늘 거리는 듯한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꽃과도 같습니다. 특별히 선택된 가장 아름다운 꽃, 바로 당신인 것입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내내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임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늘 당당하고 힘있게 성도로서의 품위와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이 시대의 가장 아름다운 주님의 꽃, 주님의 사랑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마치 그 꽃과 같이 피고 피고 또 피어나며 한결같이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백성, 가장 아름다운 꽃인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무한하신 축복과 사랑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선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는 내 것이라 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연약한지 봄에 잠깐 피었다 사라지는 꽃과도 같습니다. 매일매일 상처를 입고 매일매일 아파하며 신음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계시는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심을 믿사옵나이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옵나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상처를 다 감싸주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을 다 잊게 하여 주셔서 피고 피고 또 피며 하나님 안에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젠가, 아니 이제 곧 오실 예수님과 공중에서 만나게 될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아픔의 세상에서 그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내었으니 이제 나와 함께 나의 집에서 평안히 함께 살자라는 그 아름다운 말씀을 우리 모두 다 함께 들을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